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월 25일 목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의 은총이 오늘 우리들의 걸음 가운데 가득해서 기쁨이 그리고 평강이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신명기 33장 1절로부터 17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축복함이 이러하니라. 그가 일렀으되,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오시고 세일산에서 일어나시고 바란산에서 비추시고 1만 성도 가운데 강림하셨고 그의 오른손에는 그들을 위해 번쩍이는 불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백성을 사랑하시나니 모든 성도가 그의 수중에 있으며 주의 발 아래에 앉아서 주의 말씀을 받는도다. 모세가 우리에게 율법을 명령하였으니 곧 야곱의 총회의 기업이로다. 여수룬의 왕이 있었으니 곧 백성의 수령이 모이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함께 한 때로다. 르우벤은 죽지 아니하고 살기를 원하며 그 사람 수가 적지 아니하기를 원하나이다.
유다에 대한 축복은 이러하니라. 일렀으되,
여호와여, 유다의 음성을 들으시고 그의 백성에게로 인도하시오며 그의 손으로 자기를 위하여 싸우게 하시고 주께서 도우사 그가 그 대적을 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레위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주의 둠밈과 우림이 주의 경건한 자에게 있도다. 주께서 그를 마사에서 시험하시고 므리바 물가에서 그와 다투셨도다. 그는 그의 부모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내가 그들을 보지 못하였다 하며 그의 형제들을 인정하지 아니하며 그의 자녀를 알지 아니한 것은 주의 말씀을 준행하고 주의 언약을 지킴으로 말미암음이로다. 주의 법도를 야곱에게, 주의 율법을 이스라엘에게 가르치며 주 앞에 분향하고 온전한 번제를 주의 제단 위에 드리리로다. 여호와여, 그의 재산을 풍족하게 하시고 그의 손의 일을 받으소서. 그를 대적하여 일어나는 자와 미워하는 자의 허리를 꺾으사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옵소서.
베냐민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는 그 곁에 안전히 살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날이 마치도록 보호하시고 그를 자기 어깨 사이에 있게 하시리로다.
요셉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원하건대 그 땅이 여호와께 복을 받아 하늘의 보물인 이슬과 땅 아래에 저장한 물과 태양이 결실하게 하는 선물과 태음이 자라게 하는 선물과 옛산의 좋은 산물과 영원한 작은 언덕의 선물과 땅의 선물과 거기 충만한 것과 가시떨기나무 가운데에 계시던 이의 은혜로 말미암아 복이 요셉의 머리에 그의 형제 중 구별한 자의 정수리에 임할지로다. 그는 첫 수송아지같이 위엄이 있으니 그 뿔이 들소의 뿔 같도다. 이것으로 민족들을 받아 땅끝까지 이르리니 곧 에브라임의 자손은 만만이요 므낫세의 자손은 천천이리로다.
모세는 노래를 통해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이스라엘의 배신을 드러내었고, 이제는 이스라엘 12지파를 하나씩 불러가며 축복해 줍니다. 그럼 모세의 축복에 대해 알아볼까요? 모세는 죽기 전에 이스라엘 12지파를 일일이 축복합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에게 언약의 말씀을 주신 일을 기억하게 하죠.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주님의 손에 붙들려 보호와 인도를 받아 주님 발 아래에서 언약의 말씀 받는 일은 가장 큰 복이죠. 모세는 가장 크고 기본이 되는 복부터 언급하며 축복을 시작합니다. 나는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어주시겠다는 언약의 말씀을 받았다는 이 사실이 참으로 큰 복이요 은혜임을 인정하고 기뻐합니까? 그렇다면 나머지는 덤입니다. 가장 큰 복에다 덤까지 받은 인생, 어떻게 감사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모세는 각 지파의 형편에 따라 적절하게 축복하죠. 지파 수가 줄어드는 루벤에게는 죽지 않고 생존의 복을 빕니다. 전투마다 앞장서서 싸우는 유다에게는 대적을 이기도록 축복합니다. 율법을 가르치고 예배를 주관하는 레위에게는 백성의 신앙을 잘 지도하고 예배를 이끄는 복을 간구합니다. 사랑받는 막내 지파 베냐민에게는 안전하게 살아가도록 축복하죠. 요셉은 에브라임과 므낫세로 나뉘어지는데 물질의 풍요로움과 군사력이 뿔처럼 강성하기를 빕니다. 각 지파의 사정에 맞게 복을 빌어주는 모세의 축복은 세상에 복이 되라는 언약이 이루어지는 장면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모세처럼 다른 이들을 적절하게 축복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나는 말마다 다른 이들을 격려하고 위로하며 축복합니까? 나의 입은 축복의 말이 퐁퐁 솟는 샘입니까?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시는 언약, 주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지침인 언약, 이 언약의 말씀을 받은 저희는 참으로 행복한 사람입니다. 이 일을 가장 큰 복으로 여겨 큰 복을 받은 자로서 누구를 만나든 어느 곳에든 적절하게 그리고 풍성히 축복하게 하소서. 축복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기쁨과 보람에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